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다시 한번 어제 이어서 같은 말씀으로 다시 한번 은혜 나눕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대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함으로 어, 나아가야 합니다. 오 절에 다시 보게 되니까 여호수아가 요단 동편 지파의 용사들에게 권면하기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한 명령과 율법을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방법을 배우게 되는데 그것은 곧 하나님의 율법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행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 중에 상당수의 많은 사람들이 거짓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의 행동이 그것을 증명해 주는데 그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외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지 않는 이상 그것은 자신은 거짓말쟁이라고 떠벌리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러한 자들이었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킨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을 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여러분의 사랑을 입증해 보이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지 않는다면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날 거짓말쟁이와 위선자로 판명이 될 것이고 주님으로부터 외면을 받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 말씀을 행하는 것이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입으로만 사랑한다고 고백하지 성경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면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말하는 것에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힘으로 부족하나 성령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오늘도 주님의 다스림을 받고 주님의 지도와 인도를 받고 입술로 하나님을 고백하고 사랑한다는 그 고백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의 삶의 모든 모습 가운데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